짜마가 걔 허 나부랭탱이입니까? 자, 엠에스님도 어서오세요. 아마 아카시님은 초반 능력을 선택할 거예요. 저는 뭔가 좀 재밌고 초반이고 뭐 그런 거. 드라곤 한번 가볼까? 드라곤만 뽑으면 되잖아 일단은. 그럼 일단 버틸 수 있어. 이 분? 이십 분 갑니다. 이십 분. 이십 분. 이십 분 갈게요. 이십 분 안에 못 털면 지지치고 나갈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오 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신기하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 진짜. 어? 살다 살다 이런 날도 오네요. 드라군만 나오면 버틸 수 있어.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진짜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 뭐 무슨 소리입니까? 방타금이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뭔 소리 하고 있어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진작 말해야지. <laughs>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포토를 못 짓는다고요? 뭔 소리입니까? 누구 맘대로? 누구 맘대로요? 누구 맘대로요? 포토를 왜 못 줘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그런 게 있어? 오케이, 나 좋아. 나, 나 드라군이니까, 나 드라군이니까. 그니까 나 공격이야. 남자 공격이야. 나 포토 아, 별로 안 좋아요. 오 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집중하잖아요. 뭔 소리야. 이 개 같은 거. 야, 뭐, 씨. 야, 왜 벌써 나오냐고. 미쳤나, 이게, 진짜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글링이 왜 벌써 나오냐고. 제정신이에요, 지금? 게임 더럽게 하네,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, 이게 어떻게 이쪽으로 야고! 몇 팩 아니야? 아, 잣됐다, 씨.
따다닥이 뭔데? 오 초만 주세요.
난 적이 두렵지 않다. 아크나갈라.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. 무슨 부탁인가? 정숙하게. 사령관 아이어를 위하여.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. 그대의 뜻대로. 아크나갈라.
아싸! 나이샤! 오 분?
난 적이 두렵지 않다.
역공 조심해라. 뭐야? 마피아 뭡니까? 이게 뭐야? 이거 뭐지 이게? 이거 내 거 아닌데? 이게 왜 내 건 어디 갔어? 내 거 유닛이 다 없는데요? 내 거는 능력 하나도 없어? 나 어디 갔어? 나 그냥 죽는 거야? 야, 랜능크 삭제하자. 랜능크 삭제하자. 야, 이렇게 하려면 랜능크 지워 그냥. 지지.